태극신검 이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 모든 인간들이 헛된 상을 신검으로 베고 절대자에게 모든 것을 맡길 때 참된 행복이 인류에게 펼쳐진다 고찰. 상이라는 것은 인간의 마음에 떠오르는 대상을 가리키죠. 인간들은 누구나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인간은 무아에 드러난 개념에 입각하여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개념은 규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개념의 완성의 정도 역시 인간들마다 제각각이며 개념들이 배치된 구조 및 형태 역시 동일한 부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이한 부분들이 존재하기에 제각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개념은 어, 누구, 누구에게나 다 있는데 동일한 대상을 규정하더라도 다르게 규정할 수 있다는 말이죠. 물론 공통적인 부분도 있겠죠. 상이라고 하면 개념에 바탕하여 마음에서 드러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구체적 형태는 시각적인 것일 수도 있고 청각적인 것일 수도 있고 촉각적인 것일, 촉각적인 것일 수도 있고 후각적인 것일 수도 있고 미각적인 것일 수도 있고 관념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마음에서 떠오르는 대상들을 관찰하면 알 수 있는 거죠. 어려운 건 아니죠. 상이 무아에 드러나면, 마음에 드러나면 인간들은 상에 입각하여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상에 집착합니다. 예를 들어 이익이 되지 아니하는 일을 하찮게 보는 상인이나 이익을 추구하는 상인들을 경멸하는 지식인들이나 미추에 집착하는 인간이나 특정한 견해에 집착하여 세상을 해석하려는 행위를 하는 인간들은 모두 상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마음, 마음에 떠오르는 대상에 집착할 수가 있어요. 물론 상에 대한 집착의 범주는 이보다 더 광범위합니다. 상에 집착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형태를 지닌 의지가 그 근저에 있습니다. 상에 집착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추적해보니 의지가 발견되더라, 그 말이죠. 상인이 이익에 집착하는 이유는 부를 얻고자 하는 의지를 실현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죠. 정치인이 특정한 견해에 집착하는 이유도 그러한 견해의 실현을 자신의 의지 실현과 동일시하기 때문이며, 그렇겠죠. 진리를 얻고자 하는 지식인이 부를 추구하는 상인들을 경멸하는 이유는 부를 추구하는 행위가 진리 탐구에 방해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요. 항상 의지가 발견된다는 거예요. 상이 무아에 생성되지 않고 상에 집착하는 부분이 없다면 인간 역시 짐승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따라서 상과 상에 집착하는 일을 무조건적으로 그릇된 행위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요. 필요하니까 상이 떠오르고 집착도 한다는 거예요. 상이라고 하여 모두 그릇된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릇된 의지에 입각한 개념 또한 절대적 구조 속에 배치된 절대적 개념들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릇된 의지를 시정하여 올바른 의지를 지니게 하여 절대지에 가까운 상을 무아에 드러나게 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이지 상 자체가 무의미하고 하찮은 것이라고 보는 태도는 옳지 않습니다. 음, 그렇죠. 표상이나 관념이 무, 필요 없는 게 아니죠. 그릇된 표상이나 관념에 집착하여 그릇된 행위를 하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러면 어, 그래요. 바른 상이 떠오르, 떠오르게, 떠오르도록 수양을 하는 게 맞겠죠. 상에는 구조와 내용이 있습니다. 즉 질료와 형식이 있습니다. 개념 자체가 구조와 내용을 지닌 이상 개념에 입각해 구축되는 상에 있어서 이러한 결과는 필연적인 것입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떠오르는 대상들은 다 구조와 형식이 있다는 거예요. 우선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미추를 따지는 것은 내용보다는 구조를 살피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름다움과 추함을 따진다. 보통 구조를 보는 거죠. 미추를 구, 구별할 때 이용하는 대상에는 그림이나 음악, 조각, 여인 혹은 남성의 육체 등이 있는데 이처럼 미추는 여러 대상들을 포섭합니다. 여러 대상들에서 아, 아름답다, 아름답지 않다, 추하다 이런 이렇게 판단을 하죠, 인간들은. 그런데 대상에는 대상을 성립시키는 내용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추의 판단의 대상은 어, 내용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용과 결합되어 있는 구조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여인의 육체를 미추로 판단할 때 키나 비대함을 비교를 통해 살펴볼 것이며 신체 기관들의 비율을 살펴볼 것이고 얼굴을 구성하는 눈, 코, 입의 배치 상태를 보게 됩니다. 즉 구조를 살펴 미추, 미추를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떤 여인은 미인이다 아니다를 판단하게 되는데 물론 미의 구조에 대한 것은 각 남성들이 주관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매스미디어의 영향력 확대로 특정한 육체의 구조를 지닌 여인을 미인으로 규정짓는 행위가 일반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남성의 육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매스미디어의 영향력으로, 영향력으로 특정한 육체 구조를 지닌 남성을 미남으로 규정짓는 행위가 일반화되고 있는 것 또한 현실인 것입니다. 즉 상에는 구조가 있으며 이 구조에 인간은 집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구조를 보면서 아름답다, 아름답지 않다. 어, 그 육체를, 육체를 보면서 아름답다, 아름답지 않다. 뭐 그런 판단도 내리죠, 인간들은. 음, 주로 구조를 보면서 어, 그러한 판단을 내리는 거죠. 어, 육체의 구조, 뭐 배치된, 배치 상태 및 어떤 비율, 뭐 이런 걸 많이 보죠. <clears throat> 근데 어, 그러한 것들은 이제 주관적으로 형성되는 것인데, 어, 매스미디어가 발달해서 어떤 특정한 구조를 어, 규정하는 경우가 많죠. 음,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미추의 기준이 생길 수 있는 것이지요. 내용은 상을 이루는 질료를 가리킵니다. 부, 명예, 권력, 명예, 진리, 생명, 쾌락 등 다양한 질료들이 존재할 수 있으며 인간은 구조보다는 오히려 질료에 더욱 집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경험적으로 인식하기가 용이하지만 구조라는 것은 아무리 간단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마음의 몸을 활용하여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질료에 집착하더라도 형식은 기본적으로 갖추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형식과 질료는 항상 결합되어 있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이익되는 상품만 다루, 다룰 거야 라는 상에 집착하는, 집착하여 사는 상인의 경우 이익 상품이라는 질료와 그 두 가지가 결합되는 형식에 집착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익이, 이익이 안 되는 상품도 다룰 수 있어 라는 문장은 질료는 앞의 문장과 같아도 결합되는 형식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의미를 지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 상품이 있는데 어떤 형식이 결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개념이나 관념이 형성이 되겠죠. 형식이 다르면 다른 뜻을 지니게 되, 되죠. 두 문장은 다루는 어 그래요. 내용은 같지만 형식이 다르니까 다른 뜻을 지니게 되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상은 단순히 한 가지 형태로 존재하는 경우보다 여러 상, 상들과 어울려 존재합니다. 이익되는 상품만 다룰 거야 라는 상을 하나의 문장을 형성하며 하여 다른 문장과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초기에는 이익이 많이 남는 상품도 시간이 지나면 이익, 이익이 안 된다거나 필요한 사람한테 더 많은 이익을 취할 수 있다 등 다양한 문장들과 결합할 수 있습니다. 문장들의 결합은 무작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구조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익되는 상품에 대한 고찰이 어 그래요. 두 번째 문장을 생성시키며 결합시키면 알 수 있고 이익되는 상품만 다룰 거야. 그렇죠.
상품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방법이 세 번째 문장을 생성시키고 결합시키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초기에는 이익이 많이 남는 상품도 시간이 지나면 이익이 안 된다. 그렇죠. 그, 그 속에서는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의지가 그러한 어, 그래요. 관념을 생성시키죠. 경험을 통해서. 위에서 살펴본 문장들의 결합을 이루어지게 한 근저에는 인생의 목적이라는 절대적 개념이 감추, 감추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익을 최대한 얻고자 하는 상인에게 발전된 활동의 개념은 부의 증대라는 구체적 형태를 지닌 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 사람 목적을 가지고 살죠. 모든 이들에게 아, 뭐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되는 어떤 목적은 뭔가요? 그 대상이 부건 권력은 권력이건 진리건 발전된 활동, 발전된 삶을 살고 싶어 하는 거죠. 어, 그래요. 발전된 삶을 살 수 없게 되면 좌절하게 되고, 그래요. 삶의 의미를 상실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죽는 이들도 많잖아요. 자살하는 이들도 <clears throat> 발전된 삶을 살 수 없게 되었을 때, 그렇게 판단되었을 때, 그래요. 아, 그럼 태을금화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눈이 있다고 했죠. 세 개의 눈이 있다고 했죠. 마음에는 표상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 어, 그리고 관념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 관념이나 어, 표상으로 조, 표상 너머에 있는 어, 이런 신의 마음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 세 가지 인식기관이 있다고 했죠. 태을금화종지에서 여기서부터 보면 되죠. 미심즉 천목이다. 미심은 어, 비유적 표현이죠. 미간의 중심에, 미간의 중심은 비유적 표현이에요. 그것이 하늘의 눈이다. 이렇게 자꾸 비유적으로 써놓으니까 후대인들이 잘못 풀이하여 잘, 그릇된 수련을 하는 이들도 있을 수 있겠죠. 눈 사이 미간의 중심에 집중하면서 어, 새로운 눈을 만들 거라면서, 그런 것은 어, 해봤자, 그런 행위를 해봤자 평생 허송세월을 보내겠죠. 천목은 마음이 있는 것이겠죠. 내위 삼강 회기 출입지 총.
세계의 빛. 빛은 보통 이제 절대자 흔적, 절대자의 뜻을 가리키죠. 태을금화종지에서는 이런 신의 뜻, 그래요. 이런 신의 뜻이, 이런 신의 세계의 뜻이 어, 모이고 돌아가며 들락날락거리는 집과 같은 곳이다. 어디가? 천목이. 천목에서 어, 이런 신의 뜻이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삼광은, 삼광은 이제 세계의 하늘의 뜻인, 어, 저, 이런 신의 뜻인데, 이런 신의 뜻은, 어, 그래요. 표상의 세계에서도 발견되고, 마음에 있는 표상의 세계에서도 발견되고, 관념에서도 발견되죠. 그 또 한 가지는 어딘가요? 이런 신의 마음이겠죠. 그런, 그, 이런 신의 뜻이 모두 어디에서 비롯된다고 하나요? 하늘의 눈에서 비롯된다. 그래요. 인간이 능히 이 세계의 눈, 세계의 눈을 범천이자, 아, 범이자라고 했죠. 앞, 앞에서는 범천이자라고 했죠. 어, 범이자, 하늘의 문자와 같이 사용할 수 있다면, 세계의 눈은 뭔가요? 표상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 어, 관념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 이런 신의 마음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 이 세계의 인식기관을 하늘, 어, 범이자와 같이 사용할 수 있다면, 하늘의 문자와 같이 사용할 수 있다면, 비유적 표현이죠. 미의운 여 마경. 이게 좀 더 구체적인 표현이죠. 뜻을 고울을 사용하듯이 움직일 수 있다면, 그래요. 이것도 약간 비유적 표현이죠. 그 뜻 속에서 이런 신의 뜻을 찾는 걸 얘기하겠죠. 상강, 입치, 미심. 세계의 이런 신의 뜻. 비유적 표현이죠. 세계의 이런 신의 흔적이 미간의 중심에 모인다. 무슨 말인가요? 이런 신의 마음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에 모인다. 광요여일 현정. 빛이 빛나는 일이 빛나는데 어, 해가 눈, 앞에 있는 것과 같다. 눈부시다 이 말이죠. 아주 눈부시다. 비유적 표현이죠. 큰 뜻을 보겠습니다. 이런 신의 마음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이 이런 신의 흔적, 이런 신의 뜻의 뿌리와 같아. 이런 신의 뜻은 모두 이곳으로 모이며 되돌아가며 이곳에서 이런 신의 뜻이 나오고 들어간다.
그래요. 표상과 관념과 이런 신의 마음을 인식할 수 있는 세계의 인식기관을 통해 이런 신의 뜻을 자세히, 자세히 인식할 수 있다면, 음, 그래요. 세 곳에 있는 절대자의 흔적, 즉 절대자의 뜻이 이런 신의 마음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기관에 모이는데, 이는 태양 앞에서 빛을 보는 것과 같이 눈부시다. 이러한 현상은 눈부시다. 그래요. 멋지다. 그런 얘기인 거죠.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